혹시 방금 부엌에 무언가를 가지러 갔다가 내가 뭘 가지러 왔지? 하고 멍하니 서 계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대화 중에 갑자기 입가에 맴도는 그 사람의 이름, 그 흔한 단어가 도무지 떠오르지 않아 답답했던 적은 없으십니까? 많은 분들이 이걸 그저 나이가 들어서 그러려니 하고 단순한 건망증으로 넘겨버리곤 합니다. 하지만 과연 그럴까요? 만약 이것이 우리의 기억과 존엄성을 송두리째 훔쳐가는 끔찍한 질병, 바로 치매의 첫 번째 신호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난 이십오 년간 대학병원 뇌신경센터에서 치매와 사투를 벌여온 뇌신경과학 전문의 김현수입니다. 저는 그동안 기억을 잃고 어린아이처럼 변해가는 환자들과 그 곁에서 함께 무너져 내리는 가족들의 눈물을 수없이 봐왔습니다. 치매는 한 사람의 인생뿐만 아니라 한 가정을 통째로 파괴할 수 있는 정말 무서운 병입니다. 하지만 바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더욱 치매에 대해 똑똑하게 알아야만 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 죽음보다 더 두렵다는 치매의 공포에서 벗어나 백 세까지 총명하고 건강한 두뇌를 지킬 수 있는 골든타임을 잡는 법을 확실하게 알게 되실 겁니다. 더 이상 두려움에 떨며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내 손으로 직접 나의 뇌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구체적이고 확실한 방법을 얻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시간이 될 것이라 감히 약속드립니다. 여러분의 생명과 직결되는 귀한 건강 정보를 단 하나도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바로 화면 오른쪽 아래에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십시오. 돈 드는 일 아니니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잠시 댓글창을 한번 열어보시겠어요? 혹시 주변에 치매로 고생하고 계신 가족이나 지인이 있으신가요? 간단하게 있다 또는 없다, 이 두 글자만 적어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참여 하나하나가 모여 우리가 이 문제를 함께 이겨낼 수 있다는 희망의 증거가 될 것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가장 최신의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우리 뇌 속의 시한폭탄인 치매는 도대체 왜 생기는 것인지, 그리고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치매의 결정적인 전조 증상들은 무엇인지, 나아가 최신 치료 기술과 뇌를 살리는 기적의 음식들까지 그 모든 것을 하나씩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도대체 치매는 왜 생기는 걸까요? 많은 분들이 그저 나이가 들면 뇌세포가 죽어서라고 막연하게 생각하십니다. 물론 틀린 말은 아닙니다만 우리는 좀 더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우리 뇌를 망가뜨리는 범인이 누구인지 똑똑히 알아야 그놈을 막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 뇌 속에는 매일 수많은 활동으로 인해 여러 가지 찌꺼기, 즉 노폐물이 생겨납니다. 젊고 건강할 때는 뇌의 청소 시스템이 밤낮으로 부지런히 이 쓰레기들을 치워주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고 뇌 기능이 떨어지기 시작하면 이 청소부들이 게을러지기 시작합니다. 바로 이때 두 명의 지독한 범인이 등장합니다. 첫 번째 범인의 이름은 아밀로이드 베타입니다. 이건 아주 끈적끈적한 단백질 찌꺼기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청소부가 제때 치우지 못한 이 끈끈한 쓰레기들이 뇌세포 주변에 덕지덕지 달라붙어 단단한 쓰레기 더미를 만듭니다. 이 쓰레기 더미가 바로 노인반이라는 것인데, 이게 뇌세포들 사이에 신호 전달을 방해하고 결국 뇌세포를 서서히 죽게 만드는 주범입니다. 두 번째 범인은 타우 단백질입니다. 원래 타우 단백질은 뇌세포 안에서 영양분과 신호를 전달하는 고속도로 같은 역할을 하는 착한 단백질입니다. 그런데 이놈이 어떤 이유로 변질되면 마치 거미줄처럼 서로 엉겨 붙어버립니다. 멀쩡하던 고속도로가 중간중간 끊어지고 뒤엉켜버리는 셈이지요. 이렇게 되면 뇌세포는 영양분을 공급받지 못해 굶어 죽게 됩니다. 제가 치료했던 환자 한 분의 이야기를 해드리지요. 경기도 용인에 사시던 예순여덟 살 박영희 어머님이셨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깜빡깜빡하는 건망증으로 시작됐습니다. 가스 불 끄는 걸 자꾸 잊어버리네. 나도 늙었나 봐. 웃으며 넘기셨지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장을 보러 갔다가 뭘 사야 할지 몰라 한참을 헤매고 평생 해오던 김치찌개의 맛을 내지 못하게 되셨습니다. 결국 병원을 찾았을 때는 이미 아밀로이드 베타 쓰레기 더미가 뇌 곳곳에 퍼져 있었고, 결국 몇 년 뒤에는 평생 자신을 위해 헌신했던 남편의 얼굴조차 알아보지 못하게 되셨습니다. 그 옆에서 여보, 나야. 당신 남편이잖아. 하며 오열하던 남편분의 모습을 저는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이처럼 치매는 조기에 발견하고 막지 못하면 너무나도 슬픈 비극을 낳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무서운 치매가 우리 뇌에 찾아오고 있다는 것을 어떻게 미리 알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다섯 가지 신호 중에 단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절대 나이 탓으로 돌리지 마시고 당장 병원을 찾아가 보시길 진심으로 권고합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뇌가 보내는 마지막 구조 신호일 수 있습니다. 첫째, 특히 최근 일에 대한 기억력이 눈에 띄게 떨어집니다. 어릴 적 추억이나 오래전 일은 생생하게 기억하는데 어제 점심으로 뭘 먹었는지, 며칠 전에 자식과 무슨 통화를 했는지 기억이 나지 않는다면 매우 위험한 신호입니다.
단순 건망증은 힌트를 주면 아, 맞다 하고 기억을 해내지만 치매 초기 증상은 아예 그 사건 자체가 머릿속에서 사라져버린 것처럼 기억하지 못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내가 그랬었나? 라며 전혀 기억을 못하는 일이 잦아졌다면 의심해봐야 합니다. 둘째, 온화하던 성격이 갑자기 공격적으로 변하거나 사소한 일에 의심이 많아집니다. 이유 없이 화를 내거나 배우자가 바람을 피운다고 의심하고 자식들이 내 돈을 훔쳐가려 한다는 망상에 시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은 뇌의 전두엽 기능이 손상되면서 감정 조절이 어려워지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가족들이 요즘 아버지가 예전 같지 않아, 어머니가 너무 예민해지셨어라고 말한다면 절대 흘려들어서는 안 됩니다. 셋째, 대화 중에 자꾸 말이 막히고 정확한 단어가 떠오르지 않습니다. 그거 있잖아. 그것처럼 대명사를 자주 사용하게 되고 물건의 이름이 생각나지 않아 저기 밥 먹는 거수조와 같이 길게 풀어서 설명하게 됩니다. 심해지면 상대방의 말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동문서답을 하기도 합니다. 넷째, 시간과 장소에 대한 감각, 즉 시공간 파악 능력이 저하됩니다. 평생 다녔던 동네 길인데 갑자기 여기가 어디인지 헷갈리거나 오늘이 며칠인지 무슨 요일인지 자주 잊어버립니다. 집안에서도 화장실을 못 찾고 헤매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는 치매가 진행되면서 뇌의 방향 감각과 시간 개념을 담당하는 부분이 망가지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마지막 다섯째, 간단한 계획을 세우거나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 떨어집니다. 매일 하던 요리의 순서를 잊어버려 태우기 일쑤고 여러 가지 재료를 한 번에 관리하지 못합니다. 은행에 가서 돈을 찾는 것처럼 간단한 일도 버거워지고 가게에서 물건 값을 계산하는 데 한참이 걸립니다. 이처럼 익숙하게 해오던 일들을 갑자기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게 된다면 반드시 전문가의 진단이 필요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치매의 원인과 전조 증상들을 들으시고 결국 치매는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는 병이구나라며 절망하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전 세계의 수많은 과학자와 의사들이 치매를 정복하기 위해 밤낮으로 연구하고 있으며 마침내 어둠 속에서 한 줄기 빛과 같은 희망적인 결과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주목할 만한 것은 바로 레켐비의 레켐비라는 이름의 최신 신약입니다. 이 약은 인류 역사상 최초로 치매의 주범으로 지목된 아밀로이드 베타 찌꺼기를 우리 뇌 속에서 직접 제거하는 효과를 입증했습니다. 이전의 약들이 단순히 증상을 조금 완화시키는 수준에 그쳤다면 레켐비는 치매의 근본 원인 중 하나를 직접 공격하여 병의 진행 자체를 늦춰주는 것입니다.
임상 연구 결과 이 약을 투여받은 초기 치매 환자들은 그렇지 않은 환자들에 비해 인지 기능 저하 속도가 약 이십칠 퍼센트나 느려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물론 아직 완벽한 치료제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뇌부종이나 미세출혈과 같은 부작용의 위험이 있고 아직은 병의 초기 단계에만 효과가 있다는 한계도 분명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인류가 치매 정복을 향한 거대한 첫걸음을 내디뎠다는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치료뿐만 아니라 진단 기술 역시 눈부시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환자가 사망한 후에 뇌를 부검해야만 치매를 확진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술 덕분에 살아있을 때 그것도 아주 초기 단계에서 치매의 위험을 예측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간단한 혈액 검사나 뇌 엠알아이 촬영만으로도 뇌 속에 아밀로이드 베타 찌꺼기가 얼마나 쌓여 있는지, 앞으로 몇 년 안에 치매가 발병할 확률이 얼마나 되는지를 상당히 높은 정확도로 예측할 수 있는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이처럼 병을 조기에 아주 빨리 발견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은 우리가 앞서 말씀드린 레켐비와 같은 최신 치료법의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골든타임을 확보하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완치는 아직 어렵지만 이제 치매는 더 이상 속수무책으로 당하기만 하는 불치병이 아니라 조기에 발견하고 적극적으로 관리하면 충분히 진행을 늦추고 소중한 일상을 지켜낼 수 있는 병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최신 의학 기술이 발전하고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나 우리 스스로의 노력이겠지요. 아무리 좋은 약이 나와도 매일 먹는 음식이 우리 몸을 망치고 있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지금부터는 비싼 보약 다 필요 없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으면서도 치매를 막고 뇌를 살리는 데는 그 어떤 약보다도 효과가 뛰어난 기적의 음식들을 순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저녁 밥상부터 당장 바꿔보십시오. 뇌를 살리는 기적의 음식, 대망의 일 순위는 바로 등 푸른 생선입니다. 고등어, 꽁치, 삼치, 연어와 같은 등 푸른 생선에는 오메가 삼 지방산, 그 중에서도 특히 디에이치에이라는 성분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우리 뇌의 육십 퍼센트는 지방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디에이치에이가 바로 뇌세포를 구성하는 핵심적인 성분입니다. 즉, 등 푸른 생선을 먹는 것은 뇌에 가장 좋은 건축 자재를 직접 공급해주는 것과 같습니다. 이 좋은 자재들이 뇌에 공급되면 뇌세포막이 튼튼하고 유연해져서 세포 간의 신호 전달이 매우 원활해집니다. 기억력이 좋아지는 것은 물론이고 치매의 주범인 아밀로이드 베타 쓰레기가 뇌에 쌓이는 것을 막아주는 효과까지 있습니다. 실제로 일주일에 한 번 이상 생선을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알츠하이머, 치매 발병 위험이 무려 육십 퍼센트나 낮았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어서 이 순위는 바로 베리류 과일입니다. 딸기, 블루베리, 아로니아, 복분자 같은 이 작고 예쁜 과일들을 얕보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이 베리류 과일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아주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듬뿍 들어있습니다. 항산화라는 말이 조금 어렵게 들리실 수 있는데요. 쉽게 말해 우리 몸이 녹쓰는 것을 막아준다는 뜻입니다. 뇌세포 역시 활성산소 때문에 계속해서 손상되고 늙어가는데 이 안토시아닌 성분이 마치 뇌세포의 녹을 닦아내고 반짝반짝하게 코팅을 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또한 안토시아닌은 뇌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뇌에 신선한 피와 영양이 잘 공급되도록 돕습니다. 뇌가 건강하게 숨 쉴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셈이지요. 자, 뇌를 살리는 기적의 음식 계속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 순위 등 푸른 생선, 이 순위 베리류 과일에 이어 우리 뇌를 젊고 건강하게 지켜줄 세 번째와 네 번째 주인공을 소개합니다. 이 음식들 역시 우리 주변에서 아주 쉽게 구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뇌를 살리는 기적의 음식 삼 순위는 바로 견과류입니다. 호두, 아몬드, 잣, 땅콩 같은 견과류가 우리 몸에 좋다는 이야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특히 뇌 건강에 있어서는 보약과도 같습니다. 견과류에는 비타민 E라는 성분이 아주 풍부한데요. 이 비타민 E는 뇌세포를 보호하는 가장 강력한 보디가드 역할을 합니다. 우리 뇌는 몸에서 산소를 가장 많이 사용하는 기관 중 하나인데 그만큼 뇌세포를 공격하는 활성산소도 많이 만들어집니다. 비타민 E는 바로 이 활성산소로부터 뇌세포가 손상되는 것을 온몸으로 막아주는 든든한 방패인 셈입니다. 특히 호두는 모양부터 우리 뇌와 닮지 않았습니까? 실제로 호두에는 식물성 오메가 삼인 알파리놀렌산이 풍부해서 뇌 기능 활성화에 직접적인 도움을 줍니다. 매일 꾸준히 한 줌 정도의 견과류를 드시는 습관은 내 뇌를 위한 가장 확실한 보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사순위는 잎이 많은 짙은 녹색 채소입니다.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깻잎 같은 짙은 녹색을 띠는 채소들을 말합니다. 이 채소들에는 엽산이라는 아주 중요한 성분이 듬뿍 들어있습니다. 엽산이 왜 중요하냐면 우리 혈관을 망가뜨리는 호모시스테인이라는 나쁜 놈의 수치를 낮춰주기 때문입니다. 호모시스테인 수치가 높아지면 혈관에 염증이 생기고 혈관벽이 손상되는데 이는 뇌졸중이나 혈관성 치매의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엽산은 바로 이 호모시스테인을 공격해서 힘을 못쓰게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즉, 짙은 녹색 채소를 충분히 먹는 것은 우리 뇌로 가는 혈관을 깨끗하고 튼튼하게 청소하는 것과 같습니다.
뇌로 가는 길이 깨끗해야 뇌가 필요로 하는 산소와 영양분이 막힘없이 잘 전달되지 않겠습니까? 자, 드디어 뇌를 살리는 기적의 음식 마지막 순서입니다. 그리고 좋은 음식을 챙겨 먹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것, 바로 나쁜 음식을 피하는 것이겠지요. 지금부터는 우리 뇌를 살리는 마지막 음식과 함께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뇌를 갉아먹고 있던 최악의 음식까지 낱낱이 공개하겠습니다. 뇌를 살리는 기적의 음식, 마지막 오순위는 바로 강황입니다. 우리에게는 카레의 주원료로 더 익숙한 향신료이지요. 이 노란색 강황 속에 들어있는 커큐민이라는 성분이 바로 핵심입니다. 커큐민은 지구상에 존재하는 가장 강력한 천연 항염증제 중 하나로 불립니다. 염증이라는 것은 우리 몸에 불이 난 것과 같은 상태인데 치매 환자들의 뇌에서는 실제로 만성적인 염증 반응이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는 것이 관찰됩니다. 커큐민은 바로 이 뇌 속에 불을 꺼주는 아주 강력한 소방수 역할을 합니다. 또한 치매의 주범인 아밀로이드 베타 쓰레기 더미가 뇌에 쌓이는 것을 직접적으로 막아주고 이미 생성된 찌꺼기를 분해하는 데도 도움을 준다는 놀라운 연구 결과들이 계속해서 발표되고 있습니다. 인도 사람들이 세계적으로 치매 발병률이 낮은 이유 중 하나로 바로 이 카레 섭취 습관을 꼽는 학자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가 더 중요합니다. 뇌를 망가뜨리는 최악의 음식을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첫째, 가공식품과 패스트푸드입니다. 햄, 소시지, 라면, 햄버거, 피자 같은 음식들입니다. 이런 음식에는 각종 첨가물과 방부제가 들어있을 뿐만 아니라 뇌에 치명적인 트랜스 지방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트랜스 지방은 혈관을 망가뜨리고 뇌 염증을 일으키는 주범입니다. 둘째, 과도한 설탕과 정제된 탄수화물입니다. 달콤한 과자, 빵, 사탕, 음료수는 물론이고 흰쌀밥이나 흰 밀가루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음식들은 혈당을 급격히 올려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하는데 이 상태가 지속되면 뇌가 포도당을 에너지원으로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게 됩니다. 뇌가 굶주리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일부 학자들은 알츠하이머를 제삼형 당뇨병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좋은 음식을 아무리 챙겨 드셔도 이런 최악의 음식들을 계속 드신다면 밑 빠진 독에 물 붓기나 다름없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치매를 막기 위해 개인적으로 어떤 노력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 집중적으로 알아보았습니다. 하지만 치매는 이제 더 이상 한 개인이나 한 가정의 힘만으로는 감당하기 어려운 우리 사회 전체가 함께 짊어져야 할 무거운 짐이 되었습니다.
이런 점에서 우리보다 먼저 고령화 사회에 진입하여 국가적인 차원에서 치매와 싸우고 있는 이웃나라 일본의 사례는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매우 큽니다. 일본은 이미 이천십이 년부터 오렌지 플랜이라는 이름의 국가 치매 대응 전략을 수립하여 체계적으로 치매 문제에 대처해오고 있습니다. 이 계획의 핵심은 치매에 걸려도 안심하고 살아갈 수 있는 사회를 만드는 것입니다. 치매 환자를 사회에서 격리하고 숨기는 것이 아니라 지역사회의 일원으로 함께 끌어안고 가겠다는 아주 중요한 철학적 전환을 이뤄낸 것입니다. 구체적인 정책들을 몇 가지 살펴보면 정말 놀랍습니다. 첫째, 치매 카페의 활성화입니다. 동네마다 있는 작은 카페나 공공장소에서 치매 환자와 그 가족, 그리고 지역 주민들이 함께 모여 차를 마시고 대화를 나누는 공간입니다. 환자들은 사회적으로 고립되지 않고 가족들은 서로의 고충을 나누며 위로와 정보를 얻습니다. 이를 통해 치매 환자를 돌보는 부담이 가족에게만 집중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둘째, 치매 서포터 제도입니다. 치매 서포터 양성 강좌라는 간단한 교육만 받으면 초등학생부터 직장인, 노인까지 누구나 치매 서포터가 될 수 있습니다. 이들은 일상생활 속에서 치매 환자를 만나면 따뜻한 시선으로 이해하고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길에서 헤매는 어르신을 발견하면 먼저 다가가서 말을 걸고 경찰에 연락해주는 식입니다. 현재 일본에는 이런 치매 서포터가 무려 천사백만 명을 넘어섰다고 합니다. 국민 열 명 중 한 명이 치매에 대한 이해를 갖춘 셈입니다. 물론 우리나라도 치매 안심센터를 중심으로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치매를 부끄러운 병, 숨겨야 할 병으로 여기는 사회적 인식이 강한 것이 현실입니다. 치매 환자와 그 가족이 더 이상 죄인처럼 숨어 지내지 않고 당당하게 세상 밖으로 나와 우리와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일본의 사례처럼 사회 전체의 인식 개선과 따뜻한 지지 시스템을 만드는 일이 무엇보다 시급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좋은 음식을 챙겨 드시고 나쁜 음식을 피하기로 마음먹으셨다면 이제 여기에 딱 한 가지만 더 추가하시면 됩니다. 바로 운동입니다. 아이고, 이 나이에 무슨 운동이야 라며 손사래부터 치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절대 어렵고 힘든 운동이 아닙니다. 오늘 당장 티비를 보면서도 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뇌 청춘 운동법을 알려드릴 테니 꼭 따라 해보십시오. 운동은 뇌로 가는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새로운 뇌세포를 만들어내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첫째, 가장 간단하지만 가장 효과적인 운동, 바로 걷기입니다.
일주일에 세 번, 한 번에 삼십 분 이상만 약간 숨이 찰 정도로 걸어보십시오. 이렇게 꾸준히 걷기만 해도 뇌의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의 크기가 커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뇌가 쪼그라드는 것을 막고 오히려 크기를 키울 수 있다는 말입니다. 비싼 돈 들여 헬스장 갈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집 주변 공원이나 아파트 단지를 어슬렁어슬렁 걷는 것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둘째, 손을 많이 움직이는 손가락 체조입니다. 우리 손은 제이의 뇌라고 불릴 만큼 수많은 신경이 뇌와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손을 자꾸 움직여주는 것만으로도 뇌를 효과적으로 자극할 수 있습니다. 양손으로 주먹을 쥐었다 폈다 반복하기, 손가락을 하나씩 접었다 펴기, 양손으로 깍지를 끼고 비틀기 등 아주 간단한 동작이면 충분합니다. 뜨개질이나 악기 연주, 화투를 치는 것과 같은 활동도 아주 좋은 손가락 운동이 됩니다. 셋째, 뇌를 훈련시키는 듀얼 태스킹 운동입니다. 듀얼 태스킹이란 두 가지 이상의 행동을 동시에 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걸으면서 백에서 칠십 거꾸로 빼서 숫자를 세어보거나 백, 구십삼, 팔십육 라디오를 들으며 나오는 단어의 끝 글자로 시작하는 새로운 단어를 떠올려보는 끝말잇기 식입니다. 이렇게 몸과 머리를 동시에 쓰면 우리 뇌의 여러 영역이 한꺼번에 활성화되면서 뇌세포 사이의 연결이 더욱 촘촘하고 튼튼해집니다. 제가 담당했던 일흔다섯 살 김철수 아버님의 사례가 떠오릅니다. 초기 치매 진단을 받으시고 크게 상심하셨지만 매일 아침 아내와 함께 동네를 걸으시며 끝말잇기를 하고 오후에는 경로당에서 화투를 치시는 등 의식적으로 몸과 머리를 계속 사용하셨습니다. 일 년 뒤 아버님의 인지 기능 저하 속도는 같은 시기에 진단받은 다른 환자분들에 비해 현저히 느려졌고 일상생활을 거의 완벽하게 유지하고 계셨습니다. 운동이 만들어낸 기적이었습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뇌에 좋은 음식과 운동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기에 더해 우리가 매일 살아가는 방식, 즉 생활 습관을 조금만 바꿔준다면 치매 예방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세 가지 습관은 돈 한 푼 들이지 않고도 여러분의 뇌를 십 년, 이십 년 더 젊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첫째, 사람들과 어울리고 끊임없이 대화하십시오. 사회적 활동이 바로 뇌의 보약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혼자 있는 시간이 편해지고 사람 만나는 것이 귀찮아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고립과 외로움은 뇌 건강에 있어 가장 치명적인 독입니다. 친구나 이웃을 만나 즐겁게 수다를 떨고 경로당이나 복지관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종교활동이나 동호회에 나가는 등 어떻게든 사람들과 어울려야 합니다.
다른 사람과 대화를 나누는 과정은 단순히 말을 하는 행위가 아닙니다. 상대방의 말을 듣고 이해하고 그에 맞는 대답을 생각하고 나의 감정을 표현하는 이 모든 과정이 뇌의 여러 영역을 동시에 자극하는 아주 수준 높은 두뇌 활동입니다. 뇌는 쓰면 쓸수록 좋아집니다. 뇌를 가만히 내버려 두지 마십시오. 둘째, 죽을 때까지 무언가를 배우십시오. 새로운 도전이 뇌를 잠에서 깨웁니다. 우리 뇌는 익숙하고 편안한 것만 반복할 때 서서히 기능이 퇴화합니다. 반대로 낯설고 새로운 것을 배울 때 뇌세포들은 새로운 연결망을 만들어내며 더욱 활성화됩니다. 거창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평소에 안 가던 새로운 길로 산책을 해보거나 늘 쓰던 오른손 대신 왼손으로 양치질을 해보는 것만으로도 뇌에는 신선한 자극이 됩니다. 조금 더 나아가 동네 문화센터에서 외국어나 악기를 배워보는 것도 좋고 스마트폰의 새로운 기능을 익혀보는 것도 훌륭한 두뇌 훈련입니다. 중요한 것은 새로움과 도전입니다. 셋째, 매일 밤 푹 깊게 주무십시오. 충분한 수면은 뇌를 청소하는 황금 시간입니다. 밤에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뇌에서는 아주 중요한 일이 벌어집니다. 낮 동안 쌓였던 뇌 속의 노폐물, 특히 치매를 유발하는 아밀로이드 베타 찌꺼기를 청소하는 작업이 바로 잠자는 동안에 집중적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만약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면 뇌가 청소될 시간이 부족해져 이 독성 단백질이 뇌에 그대로 쌓이게 됩니다. 이것이 수십 년간 반복되면 결국 치매로 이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매일 밤 칠십팔 시간의 충분한 수면을 확보하는 것은 우리 뇌에 쌓인 쓰레기를 매일 밤 깨끗하게 대청소해주는 것과 같은 가장 중요한 예방 습관입니다. 오늘 우리는 죽음보다 두렵다는 질병, 치매에 대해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우리 뇌 속에 아밀로이드 베타와 타우 단백질이라는 쓰레기가 쌓여 생긴다는 것, 그리고 기억력 저하나 성격 변화와 같은 위험한 전조 증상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절망적인 이야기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레켐비와 같은 최신 신약과 AI 진단 기술이 발전하며 희망의 빛이 보이기 시작했다는 소식도 전해드렸습니다. 또한 우리 밥상 위에서 뇌를 살리는 기적의 음식 다섯 가지 기억하십니까? 등 푸른 생선, 베리류 과일, 견과류, 짙은 녹색 채소, 그리고 강황. 반대로 우리 뇌를 망가뜨리는 최악의 음식인 가공식품과 설탕 덩어리도 꼭 피해야 한다고 약속했습니다.
여기에 걷기, 손가락 체조 같은 간단한 운동과 사람들과 어울리고 새로운 것을 배우고 밤에 푹 자는 생활 습관까지, 이 모든 것들이 모여 치매라는 거대한 벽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줄 튼튼한 방패가 되어줄 것입니다. 오늘 제가 드린 말씀 중에 이거 내 얘기인데? 하며 가슴이 철렁 내려앉은 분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절대 두려워만 하고 계시지 마십시오. 치매는 더 이상 개인의 불행이나 숨겨야 할 부끄러운 병이 아닙니다. 조기에 발견하고 적극적으로 관리하면 충분히 그 진행을 늦추고 오랫동안 소중한 가족들과 함께하는 행복한 일상을 지켜낼 수 있습니다. 오늘 배운 것들 중 단 하나라도 좋습니다. 오늘 저녁 밥상에 고등어 한 토막을 올리는 것부터 지금 당장 친구에게 안부 전화를 거는 것부터 시작해 보십시오. 그 작은 실천 하나가 여러분의 빛나는 기억과 존엄성을 지켜줄 가장 위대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